번거로운 야채, 나물 데치기, 더욱 윤기 있고 촉촉한 각종 데우기, 한국인이 좋아하는 수육, 떡, 식혜 등의 한국형 음식, 로스트비프나 새우튀김, 케이크는 물론 나물, 계란찜 같은 일상 요리까지 알파스팀 오븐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요즘 애들이나 남편이 요리 솜씨가 부쩍 늘었다고 칭찬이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스팀으로 굽고 찌고 데운다. 스팀으로 지방을 낮추고, 스팀으로 염분을 낮추고, 스팀으로 비타민을 보존한다. 이제 매직 알파 스팀 오븐이 건강하고 편리한 웰빙 라이프를 선사합니다. 스팀으로 굽는다. 동양매직 알파스팀 오븐.